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칠십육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백칠십육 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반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예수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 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예수님 시리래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때에 영원한 시 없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이나 낮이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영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하나님 말씀 스가랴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리라. 그날에 네 재물이 약탈되어 네 가운데에서 나누이리라.
성읍이 불에 태어 가옥이 타리며 그녀가 옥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자를 하리니와 남은 백성은 성에서 끊이지 아니하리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나가사 그 이방 나라들을 치시되 이왕의 전쟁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그날에 그날의 칼이 기드론 남쪽 갈람산에 갈람산은 그 한가운데에서 동서로 갈라져 매우 큰 골짜기가 되어서 산 절반으로 흙으로 절반으로 나무로 옮기고
그 산 골짜기는 아셀까지 이를지라. 너희가 그 산 골짜기로 도망하되 유다왕 웃시야 때를 때에 지진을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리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임하실 것이요 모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 하리라.
그날에는 빛이 없고 어두움은 덮이며 떠날 것이라.
여호와께서는 아시는 한 날이 있으리니 낮도 아니요 밤도 아니라 어두워 갈 때에 빛이 있으리로다.
그날에 성소가 예루살렘에서 벗어나서 절반은 용으로 주야로 떨어지사 여름에도 겨울에도 번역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일 절에 여호와의 날이 이른다라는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의 날은 심판과 또는 구원의 날을 상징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주도하여 역사하신다. 이 일은 어느 누구도 막을 자가 없고 또 그 행하심에 피할 어, 길도 찾을 수 없다. 여호와의 날이 임하시면 그날에 하나님이 행하시기로 작정하신 그 모든 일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걸 상징적으로 표현하는 단어가 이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이루어 행하시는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 선지자들로 통해서 어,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지게 됩니다. 음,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이 여호와의 날은 한편으로는 심판의 날과 날로 연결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임하셔서 심판의 역사를 일으킬 것이다. 이것은 죄에 따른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심판의 역사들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통해서 그 심판날에 임하는 그 환난의 역사는 참 너무 여러 가지로 고난과 그 고통으로 나타나는 그런 사건이 됩니다. 여호와의 날이 임할 것이다. 그날에 재물이 약탈되고 내 가운데로 나누어질 것이다. 있는 것들이 빼앗기고 모든 것들이 흩어지는 이런 심판의 역사가 나타난다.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어, 말씀이 이처럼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으면 우리가 다소 어, 신앙이 부족하거나 또는 믿음의 확신이 분명하지 않으면 이런 말씀은 참 두렵게 여겨지게 될 겁니다. 이런 날이 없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들게 되죠. 어, 왜 이렇게 무서운 날, 이런 두려움이 있는 이런 심판의 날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시나, 자, 이런 날이 없이 그냥 편안히 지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해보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심판의 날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향한 그 악의 역사가 심판의 역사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힘들게 하거나 우리를 괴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하여 죄가 가득한 이 세상은 심판을 받으나 믿음의 백성들은 구원을 얻는 것이 여호와의 날이라는 겁니다. 또 이처럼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 말씀이 들려지는 것 자체만으로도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자들은 심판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요. 그냥 세상 속에서 무슨 일이 나타날지도 모르고 자기 하고 싶은 대로 계속 죄악된 세상에서 살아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믿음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을 주신다는 거예요. 곧 이루어질 일에 관한 말씀이시죠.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여 이루시는 이 임하시는 역사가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어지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믿음으로 준비하고 기도하며 나아가며 그날을 예비하는 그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믿는 자들에게는 이 심판의 날이 임한다라고 하는 예언의 말씀은 곧 은혜의 말씀이 되고, 세상으로 향하여서는 멸망의 길로 나갈 수밖에 없는 그 역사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이 말씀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그 심판의 예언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구약으로 통해서 여러 번 반복되어지기도 하고 이 예언이 성취되고 그 역사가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이끌어 나가시는 것뿐만 아니라 죄에 대해서는 분명히 심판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 하나님의 공의를 확고하게 알게 해주시는 겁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말씀이 이미 선포된 줄로 여기셔야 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시는 그날이 여호와의 날이고 심판의 날이 되는 겁니다. 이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졌다는 것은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몰아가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 아, 이런 말씀이 이루어지는 날이 있구나. 그러므로 우리가 더욱 깨어서 죄의 자리에 있지 아니하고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의 걸음으로 살아야 되겠구나 라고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인 줄로 여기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든 내용은 사실은 신약 시대를 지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너무나도 머나먼 얘기이지만 구약의 말씀이 존재하는 이유는요, 성취된 사건이 있었다라고 하는 걸 확정시켜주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구약의 말씀이 어려운 건 너무나도 오랜 시대적인 옛 사람들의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렵게 들려질 수는 있지만 구약에 나오는 모든 사건은요, 이렇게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하나님이 모든 말씀대로 성취하시는, 이루시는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이 있다라고 하는 걸 확고하게 보여주는 그 역사들의 기록이 구약 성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에 구약 성경은요, 모든 말씀이 다 이루어진 사건들이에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루시는구나. 이렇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그 이루어진 하나님의 그 은혜의 역사를 구약 성경에 세워서 조명하여 보여준 민족이 이스라엘 백성이거든요. 이 백성을 탁 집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임하시고 말씀 주시고 이루시는 이들을 계속 보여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돌보아 이끌어 주시고 지금까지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이제는 이 백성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역사가 온 세상에 나타났으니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을 넘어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약에 성취된 언약의 백성의 은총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 신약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에 따라서 우리도 마치 이스라엘 백성인 것처럼 여기며 사셔야 된다는 거죠. 아, 하나님이 이 백성을 돌보시고 말씀을 주신 것처럼 또 이렇게 예언의 말씀을 주시고 세상의 죄를 향하여 심판의 말씀을 주셨다면 우리는 삼가 주의하여 살 길을 아는 그 삶을 택하여 나가는 것이 믿음의 삶이고 성도가 가져야 될 신앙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스가랴서의 내용의 말씀은 예언의 말씀이기 때문에 참 해석이 필요한 내용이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간단한 거예요. 세상을 향하여 심판이 있다. 그러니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을 굳건히 지켜 살아라. 이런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는 그 심판의 날에는 심판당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을 얻는 역사가 있다. 우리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는 그 심판의 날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실 주님을 준비하는 그 믿음을 세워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임하셔서 심판의 역사를 이루겠다. 이 절에 보면 더 자세하게 그 심판 때 이루어질 그 환난의 모습들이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예루살렘과 함께 싸우지만 성읍이 함락되고 가옥이 약탈되고 부녀가 욕을 당하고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히는 이런 참 참담한 고난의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런데 이런 심판의 날은요, 그냥 느닷없이 아무 이유 없이 나타난 것이 아닌 거죠. 그들의 죄로 인한 결과이고 또 그 죄에서부터 돌아오라고 수없이 하나님이 말씀을 주셔요. 너희들의 죄에서부터 벗어나야 된다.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다시 정결함으로 거룩함으로 나와야 살 수 있다. 여러 번 말씀을 주셔요. 그런데 끝끝내 듣지 아니하고 순종하지 아니한 자는 이런 심판의 고난 속에 나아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임하시는 그 심판의 날의 역사하심은 어떻게 보여지느냐? 여호와께서 이방의 날을 치시되 이왕 전쟁 날에 싸운 것 같이 하시리라. 지난 역사 속에 하나님께서 전쟁을 통해서 허락하시고 개입하셔서 모든 것이 승리하셨던 그 승리를 이루시는 모습처럼 어느 누구도 막을 수 없고 하나님의 행하시는 반드시 이루어질 수밖에 없을 것이다. 감람산이 동서로 절반은 북으로 남으로 갈리어진다. 이거는 새로운 구원의 길이 열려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그 시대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런 환난의 세상이 나타나고 있지만은 그러나 오 절에 보면 피하여 도망하던 것 같이 하지만 여호와께서 임하시고 거룩한 자들이 주와 함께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심판의 날 죄에 머물러서 끝끝내 돌아오지 아니하고 세상 속에 죄를 붙들고 불순종의 자리에 서 있는 자는 피할 수 없는 환난의 심판으로 가고, 믿음의 분명함을 세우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자는 그들에게는 주와 함께 하시는 은혜의 자리에 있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을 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구약은 역사적으로 이루어진 일이고요. 오늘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은 영적으로 이와 같은 역사가 있을 것이라고 하는 이런 믿음으로 지금 우리가 받고 주님을 바라보는 그 믿음을 가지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생수가 팔 절에 보면 생수가 예루살렘에서 솟아나 절반은 동해로 절반은 서해로 흐르게 된다라고 하는 이 생수는요, 은혜를 상징하는 단어예요. 은혜가 흘러서 한쪽으로 동해로 서해로 간다는 것은 은혜가 온 세상으로 흘러가는 역사가 나타나는데, 여름에도 겨울에도 그러하다는 것은 상황과 환경과 상관없이 은혜가 흘러간다. 그래서 이 스가랴서는요, 예루살렘을 구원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과 더불어서 온 인류를 구원해 주리라 라고 하는 십자가의 은혜의 예언의 말씀이 함께 기록된 예언서가 이 스가랴서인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다음으로요, 이 스가랴서가 이 민족을 구원해 주고 온 열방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의 구원의 은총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그 강한 메시지가 담긴 예언서가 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스가랴서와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가 임하는 날까지는 오백 년이 넘는 시간차가 있다 보니까 이 예언의 내용은 다소 당장 해석하기가 어려운 단어들로 다 나타나는 거죠. 아마 수백 년 동안 이 내용이 무슨 내용인지 잘 이해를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기록을 잘 남겨서 메시아가 오셔서 십자가 사건 이후로 이 스가랴의 말씀을 보면, 아, 모든 것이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예언의 메시지가 이 스가랴서에도 담겨져 있었구나 라고 하는 걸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구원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그러나 죄에 대해서는 분명하고도 명확한 심판이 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이 같은 말씀 앞에, 세상의 죄악 앞에, 유혹 앞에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오늘도 성령님의 그 도우심을 사모하셔야 될 것이며, 세상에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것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을 붙들고 나가는 우리 처음 믿음의 고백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오늘도 깨어서 주님 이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셔야 되는 겁니다. 또 한 가지로 우리는 더없이 간절히 사모하며 교회와 이 시대의 우리 성도들과 우리 가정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 주님 오실 날이 있음을 향하여 우리의 믿음이 잠들지 아니하고 우리의 신앙이 세상으로 흘러가지 아니하도록 깨어있는 신앙 가지도록 우린 더욱 힘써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내가 믿음 생활을 잘한다고 해도요, 속단할 수 없는 거예요. 세상의 역사들은요, 정말 강력하고요. 또 뿐만 아니라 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점점점 나도 모르게 세상의 죄악과 세상의 편리한 곳에 젖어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가고 우리의 마음을 점점 굳혀나가게 하는 그 시간에 담겨져 있는 죄의 역사를 우리가 무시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쪽으로 시간을 옮기는 일을 하셔야 돼요. 늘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 늘 하나님을 붙잡는 그 사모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시간을 만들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의 뜻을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의 시간을 무엇을 위해 쓰고 있나를 잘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날에 그 시간 중에 주님과 함께 하려고 하는 그 믿음의 시간들을 가지고 있는가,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시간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요, 계속 우리는 세상을 위한 시간, 세상과 더불어 사는 시간, 내 몸의 즐거움과 내 몸의 편리함을 위한 시간에 젖어 들어간다, 그 말인 거예요. 그래서 어느덧 시간이 흘러감으로 통해 내가 죄 속에 머물러 있는 줄도 모르고 죄악된 삶을 행하고 있는 것도 인식하지 못한 채 때가 이르매 심판의 날을 맞이한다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깨어서 여러분들처럼 늘 이 피곤하고 고단한 삶 속에서도 시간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이 일을 여러분 멈추지 않기를 바랍니다. 또 이 일을 권해야 됩니다. 함께 기도해야 된다는 것을 권해야 돼요. 잠들어서는 안 된다. 주님이 이 세상을 향하여서 심판하시는 그때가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그 일이 분명함에 대한 그 역사적인 기록이 이렇게 구약 성경에 확실하게 나와 있으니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을 바라보고 잠들어서는 안 된다. 깨어 일어나야 된다. 주님 오심을 준비해야 된다. 세상의 즐거움을 따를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이끄심을 사모해야 된다. 이런 마음에 그 고백과 결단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이 시대에 우리 모든 성도들을 하나님 보호해 주시고 세상의 죄의 역사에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믿음의 온전한 길로 나아가게 해달라고 오늘도 힘써 기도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입니다. 세상의 그 편리함과 화려한 것들이 가려져서 죄가 무엇인 줄 분별하지 못하는 그 자리에 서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우리를 돌보아 주시옵소서. 공의를 이루시는 하나님 앞에 심판의 역사가 분명한 줄로 압니다. 이를 깨달아 알아서 오늘도 우리의 믿음의 자리를 온전히 세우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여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에 따라 바르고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나가는 우리 성도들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도 있습니다. 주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세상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우리의 연약한 부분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어 더욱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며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더욱더 주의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게 하여 주시고 순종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하심을 이루어 나아가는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날을 베풀어 주셨사오니 허락하신 이 모든 시간 시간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걸음을 내디뎌 나가는 성도들의 삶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도와 역사해 주셔서 그 충만한 은혜로 인하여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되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은혜의 역사가 부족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능력 주시고 도와 역사하시는 그 귀한 손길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선한 뜻을 세워 날마다 주의 이름 높여 찬송하는 우리 성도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시는 말씀 붙들고 깨어있는 삶 살게 하시고 믿음의 온전한 삶을 이어나가게 하시며 온 성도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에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새생명 전도축제 삼 일의 축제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시고 전도 대상자들을 깨워주시고 저들이 주님 앞에서는 회복의 역사들이 나타나게 해달라고 이 시간 함께 주의 이름 부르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신하나님 역사해 주시고 주시고 아버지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아버지 신은 주의 역사해 주시고 아버지.